육십 년의 쉼 없이 달려온 삶, 아픔 뒤 찾아온 공허. 나는 조기은퇴를 결심했다. 나의 버킷리스트였던 일 년간 호주 전국 로드트립. 집 팔고 모기지 갚고 손에 쥔 사십만 불 중 칠만 불로 중고 캠핑카를 사고 삼만 불은 초기 자금과 여유 자금으로 쓰고 남은 삼십만 불은 여행 후의 삶을 위해 장기 예금에 안전하게 넣어두기로 했다. 계획을 조금 바꾸었다. 캠핑카 대신 푸드트럭을 샀다. 여행도 하고 장사하며 여행 자금을 벌 계획이다. 평일엔 놀고 주말 일만 일할 계획이다. 다시는 예전처럼 목매면서 일하기 싫다. 메뉴는 자신 있는 한국 덮밥, 불고기, 갈비, 제육, 해산물 덮밥에 비빔밥도 있다. 퀸즐랜드주의 푸드트럭 영업 허가를 받고 이제 준비 완료. 잠은 푸드트럭에서, 텐트에서, 가끔 모텔에서. 첫 목적지는 말레니 스왑 미트 쇼그라운드에서 장사하고 캠핑까지 완벽한 시작이다. 육십 년 만에 가장 큰 모험. 걱정보다 기대가 앞섰다. 나의 이 일 년, 과연 어떻게 될까? 자, 이제 악셀을 밟아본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이 여정에 큰 힘이 됩니다.